이와라.
너의 힘 무한함. 무한한 힘. 너의 힘 무한하구나.
모든 자원과 시체가 나를
무한한 힘.
힘이 느껴지는구나.
무한한 힘.
혼돈을 자아냈군요.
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. 내 세례를 받아라. 죽어라, 벌레 같은 놈들.
힘 그 자체를 두려워해선 안 되노라. 그 힘을 거머쥔 자를 두려워할지니.
아웃랜드는 인내한다.
내 방패를 아르거스!
인내한다. 완벽한 모습 다시 태어나라. 넌 끝없는 파도에 휩쓸리게 될 것이다. 나약한 새우 같으니, 나약한 새우 같으니, 나약한 새우 같으니.
무한한 별들, 끝없는 우주.
나약한 새우 같으니, 나약한 새우 같으니. 고통받아라. 넌 끝없는 파도에 휩쓸리게 될 것이다. 나약한 새우 같으니, 나약한 새우 같으니.